사운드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. 프레임 잘 나오고. 안녕하세요, 무프입니다. 자, 여러분, 드디어 거의 한 달 만에 안드로이드 게임기 x18, 엑스 십팔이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 바로 까볼게요. 박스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, 뒷면 보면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중국말로. 저는 국내에서 대행해주는 업체를 통해서 샀어요. 제가 산 가격이 십삼만 오천 원, 그 정도 가격에 샀습니다. 일단 본체를 꺼내고 옆에 보면은 뭐 케이블 같은 게 있겠죠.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이 하나 있어요. 따로 어댑터 같은 건 없네요. 뭐 보증서랑 설명서 같은 게 있고, 어, 어댑터가 없네요. 예, 어댑터가 안 들어 있습니다. 알아서 충전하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외관을 보면은, 어, 굉장히 뭐랄까 게이밍 노트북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. 디자인은 굉장히 미끈하고, 어, 전체적으로 만듦새가, 예, 나쁘지 않아요. 그 허접한 중국 제품들 같지 않고 그래도 꽤 잘 만든 만듦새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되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이렇게 몇 군데 줘가지고 상당히 gpd xd보다 좀 더 게이밍 기기 디바이스스러운 그런 모습이 보여지네요. 겉에는 글로시한 유광은 아니고 상당히 맨들맨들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이어폰 꽂는 데도 있고, 뒷면에는 뭐 특별한 게 없고요. 옆에 버튼 네 개, 엘원, 알원, 엘투, 알투 버튼 이렇게 있고, 어, 메모리 카드 슬롯이 여기 하나 있고요. 어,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단자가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로 오 핀 충전 단자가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앞쪽에는 뭐 특별한 게 없고, 자, 여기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네요. 뭐 디자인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액정은 일이팔공 칠이공 해상도의 오 점 오 인치 액정이 달려 있습니다. 이게 액정이 아이피에스, 아이피에스겠죠. 아이피에스 액정이 달려 있고, 파워 버튼, G 버튼이 뭐지? 키 매핑 해주는 버튼일 것 같아요. G 버튼이. 볼륨 버튼 같은 게 있고, 메뉴 버튼, 홈 버튼, 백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start, select 그 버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날로그 두 개가 이렇게 있고, 십자키, A, B, X, Y 키가 이렇게 있습니다. 컬러가 이렇게 매겨져 있네요. 그리고 파워키디, 파워키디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뭐 연 모습은 gpd xd랑 뭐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gpd xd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. 아날로그 버튼 위치, 십자키, 뭐 네 개 버튼 이렇게 돼 있는데, 다른 점은 어, gpd xd는 스타트, select, 홈 버튼, 백 버튼이 이쪽에 조그맣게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, 얘는 여기는 다 비어져 있고 다 위쪽에 이렇게 몰아놓은 그런 모습이고, 어, 얘 같은 경우 엘쓰리, 알쓰리가 이렇게 따로 있었는데, 어, 얘는 엘쓰리, 알쓰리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엘쓰리, 알쓰리 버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고전 게임, 에뮬게임 하는 데는 딱히 <laughs> 필요는 없죠. 엘쓰리, 알쓰리가 뭐 그렇긴 한데 일단 그 버튼이 없는 것 같네요. 겉에를 보면은, 자, 사이즈는 얘가 아무래도 살짝 이 부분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얘는 상당히 글로시한 그런 디자인이고, 얘는 약간 매트한 그런 느낌. 얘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나죠. 뭐 두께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얘가 살짝 더 두꺼운 것 같은데, 어, 두께는 그래도 비슷한 모습이고요. 그 무게는 비슷해요. 예, 무게는 비슷합니다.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긴 한데 얘는 그냥 밋밋한 쓰리디에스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. 그런 느낌이고, 얘 같은 경우에는 게이밍 노트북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. 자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성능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얘는 gpd xd plus 모델인데 아무래도 성능이 얘가 더 높아요. 가격대가 얘는 이십만 원 뭐 초중반대 하는 거고, 얘는 십만 원 초중반대 하니까 아무래도 가격대만큼 성능 차이가 있는데, 얘 같은 경우 미디어텍 팔일칠육 씨피유를 사용을 해요. 이 점 일 기가헤르츠짜리 씨피유를 사용을 하고, 얘는 미디어텍 팔일육삼 칩에 일 점 삼 기가헤르츠짜리 씨피유를 사용을 합니다. 씨피유 차이가 조금 있어요. gpd xd 이전 모델보다는 살짝 뭐 비슷하거나 좋은 그런 그 정도 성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뭐 정확한 비교는 어렵습니다. 미-, 그 칩이 달라가지고. 얘 같은 경우 램이 사 기가, 얘는 램이 이 기가예요. 그리고 똑같이 얘도 블루투스 지원이 되고요. gpd xd 전 버전은 블루투스가 없었는데 얘는 블루투스가 지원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안드로이드 칠 점 일이 내장이 되어 있고, 어, 얘 같은 경우 안드로이드 칠 점 영이 내장되어 있어서 둘 다 뭐 최신 안드로이드 게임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gpd xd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 뭐 성능은 얘랑 비슷할지 몰라도 안드로이드가 그거는 사 점 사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게임들은 안 돌아갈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구입을 하신다면은 어, 이놈이 더 최신 안드로이드 게임을 지원을 하니까 그 점 연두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장 메모리는 얘는 삼십이 기가가 내장되어 있고 얘는 십육 기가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좀 작은데 한번, 어, 테스트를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버튼을 한번 볼게요. 버튼이 아날로그가 이쪽은 약간 고무 느낌의 그런 맨들맨들한 그런 느낌이고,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가 gpd xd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가 위로 이렇게 폴떡 튀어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고, 얘 같은 경우에 살짝 홈이 들어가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. 아날로그 감은 얘가 좀 더 손가락 올리는 느낌이 더 편한 것 같긴 해요. 얘는 살짝 뭔가 이렇게 걸리는, 돌릴 때 걸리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걸리는 느낌 없이 그냥 부드럽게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고요. 버튼 같은 경우 버튼 사이즈가 얘가 살짝 더 큰 것 같은데 큰 차이는 없고요. 버튼 누르는 느낌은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예, 버튼 누르는 느낌은 아무래도 예, 얘가 더 나은 것 같고, 자, 십자키, 중요한 십자키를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직접 게임을 해봐야 알겠지만 십자키 같은 경우에 둘 다 이렇게 폴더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십자키가 많이 튀어나와 있진 않거든요. 어, 느낌상으로는 얘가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거의 어, 잘 될까 싶어요. 십자키 같은 경우에 gpd xd가 더 눌리는 느낌이 확실하게 나고, 얘 같은 경우 좌우 상하가 정확하게 command가 입력이 될지 모르겠어요. 약간 요거는 어, 불안한 느낌이 좀 듭니다. 나머지 버튼은 뭐 기능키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. 트리거도 어, 위쪽 트리거 버튼도 gpd xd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헐렁한 느낌이 나거든요. 허당 느낌이 나. 음, 안 눌릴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저렴한 <laughs> 저렴한 버튼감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잡는 그립감은 나쁘지 않아요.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 오늘은 기본적으로 뭐가 깔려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. 기본 깔려 있는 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다음 시간에 제가 세팅을 다시 해가지고 제대로 한번 게임 구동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켜지면서 안드로이드 초기 설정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중국말로 나오는데 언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? 지금 안드로이드 자체는 한글로 되어 있어요. 음, 액정은 아이피에스 액정인 것 같아요. 요 메뉴 같은 경우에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파일 관리자 같은 거 자체적으로 한글로 나올 수 있는 거는 한글로 나오고, 갤러리 같은 거 여기 보시면은 나오고, 나머지 앱들은 중국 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키 깔려있는 게임은 없는 것 같고, 파일 관리자 있고, 영상 플레이어 뭐 그런 게 있네요. 오 기가 와이파이를 지원을 합니다. 자, 일단 해피칙이 깔려 있어서 게임을 하나 받아봤는데, 제가 카트리지 구입했던 혼두라 스피리츠예요. 북미판이긴 한데 일단 요거는 넘어갑시다. 슈퍼패미콤 혼두라 스피리츠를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. 사운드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. 프레임 잘 나오고, 음, 방금 버튼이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버튼이 뭔가 막, 막 눌리는 듯한 지금 고스트 키 같은 현상이 약간 있었어요. 음. 일단 게임은 잘 도는데 약간 키감이 지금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 요거는 나중에 제가 제대로 게임들을 테스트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액정 화질이나 뭐 속도 같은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. 오락실용 게임. 음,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 속도가 잘 나옵니다. 어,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이 약간 에뮬레이션이 좀 까다로워 가지고 속도가 좀 사양을 좀 많이 타거든요. 근데 어, 잘 돌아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. gpd xd랑 한번 화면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자, 지금 두 개를 같이 돌렸는데 확실히 이쪽이 사이즈가 더 커져. 얘가 오 인치고 얘는 오 점 오 인치라서 액정이 일단 조금 더 얘가 시원스럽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색감이 얘가 좀 더 진해요. 지금 똑같은 최고 밝기로 지금 놓은 상태고 얘가 색감이 약간 더 진한 모습. 둘 다 화질은 괜찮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얘도 좋고 얘도 좋습니다. 둘 다 해상도는 똑같고 얘가 영 점 오 인치 더 큽니다. 일단 화질은 이 정도 아케이드 게임 돌리기에는 둘 다 뭐 xd plus야 말할 것도 없고 x 십팔도 지금 굉장히 잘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네요. 뭐 다른 에뮬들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게임은 좀 더 에뮬을 세팅을 해보고 어, 어느 정도 에뮬까지 돌릴 수 있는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어, 기존에 거의 깔려진 게임이 없어요. 기본으로 깔려져 오는 게임이 없으니까 어, 세팅을 좀 본인이 하셔야 된다는 거를 염두를 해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요 안드로이드 요런 전용 게임도 잘 돌아가는 모습이니까 어, 아무래도 gpd xd 오리지널보다는 좀 쓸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액정 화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전체적인 외관과 키감 그리고 게임 돌아가는 테스트만 간단하게 이렇게 해봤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최대한 빨리 제가 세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